들켰네, 오연아.
왜 그렇게 보는 거야, 서문진. 서문진의 서늘한 시선이 진득하게 이어졌다.
괜찮아. 가자.
괜찮을 거야. 현이 말대로 정말 괜찮을 거야. 처음부터 비난받을 거 예상했잖아. 그래, 괜찮아. 정말로 어디 가는지 말 안 할 거야?
다 와가.
이미 한참 걸은 것 같은데.
조금 더 가면 정원이 나와.
정원?
다 왔어.
어? 우와. 너무 예쁘다. 서문현의 말대로 작은 정원 하나가 나타났다. 넝쿨로 만들어진 아치 모양의 입구를 지나자 짙은 꽃향기가 훅 끼쳐왔다. 사방엔 코스모스로 가득했는데 눈이 아플 정도로 쨍한 분홍빛이었다. 나는 잡고 있던 현이의 손을 놓고 홀리듯 꽃들로 걸어 들어갔다. 이런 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가끔 그냥 혼자 걸어. 걷다 보니까 알게 됐어.
뒤를 돌아보았다. 서문현은 조금 떨어진 곳에 가만히 서 있었다. 가끔 혼자 걷다 보니까. 서문현에겐 그런 말들이 썩 어울렸다. 진이 녀석이 불 같다면 서문현은 물 같은 사람이었다. 조용히 오래도록 흘러서 돌아보면 어느새 깊이 스며들어 있는. 산들바람이 나와 서문현의 이마를 훑고 지나갔다. 포근한 바람과 향긋한 꽃향기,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코스모스. 그리고 그 안에 서 있는 서문현은 명화처럼 아름다웠다. 어쩐지 눈물이 날 것만 같았다.
고마워, 데리고 와줘서. 어, 이거 만져봐. 꽃잎 엄청 부드러워.
예쁘네.
우와. 어? 어. 아, 깜짝이야. 언제 이렇게. 너무 가까워.
저기 벤치에 좀 앉을까?
응. 노래 들을래? 자, 이어폰.
여기.
응?
누워. 노래 듣자며.
어? 네 다리에 누우라고?
어.
어. 아, 어떡해. 부끄럽다.
<laughs> 너 지금 귀까지 빨개.
나도 안다고.
<laughs> 오연아는 정말 이상하지. 이어폰 줘. 오른쪽은 내 거, 왼쪽은 <laughs> 네 거. 넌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말도 안 되게 과감한데 이런 쪽으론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 같아.
<clears throat> 무슨 노래 들을래?
네가 좋아하는 노래? 우리 공원에 갔을 때 기억나?
방학식 날 편백나무길?
어, 그때 정말 좋았는데. 누구랑 같이 그런 식으로 걸어본 건 처음이었어. 항상 혼자 걸었으니까.
왜 항상 혼자 걸었어? 누군가랑 같이 있는 게 피곤해서?
정답. 역시 오연아. 신기했지. 그렇게 누군가랑 함께 걸을 수 있었다는 게. 그리고 편했어. 네가 내게 아무 말도 걸지 않아서. 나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지도 않아서.
갑자기 조잘거리는 아이들 틈에서 무연한 얼굴로 서 있던 녀석의 모습이 생각났다. 그때의 서문현은 마치 신기루 같았다. 금방 사라져버릴 것처럼.
나는 이상한 조바심이 들어 손을 뻗어 녀석의 얼굴에 갖다 댔다. 녀석이 지금 내 앞에 있다는 걸 손으로 만져보고 더듬어서 확인하고 싶었다. 녀석의 뺨에 닿아있는 내 손등 위로 녀석의 손이 겹쳐졌다. 내 손이 보이지 않게 다 덮일 정도로 크고 단단한 손이었다.
너랑 있으면 편해. 물속에 있는 것처럼.
녀석은 지그시 내 손등을 눌렀다. 손바닥에 닿는 녀석의 체온이 짙어졌다. 그러더니 이번엔 내 손을 붙잡고 이리저리 움직여 제 얼굴을 더듬게 했다. 보드라운 눈썹과 둥그런 눈을 쓰다듬은 손이 이내 코에 닿았을 때 녀석은 제 코를 내 손바닥에 비볐다. 나도 네가 알면 알수록 신기해, 서문현. 그렇게 무심했던 네가 이렇게 다정할 수도 있다는 게. 난 있잖아. 사실은 네가 따뜻하고 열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해.
<laughs> 따뜻하고 열정적인 사람? 그런 말은 난생 처음 들어봐. 누구는 내가 징그럽다던데?
누가 그런 말을 해?
구예은.
구예은?
내가 구예은 얘기해서 기분 나빠? 말했잖아, 소꿉친구라니까. 징그럽단 소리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날 잘 알아.
뭐? 그럼 난 널 아직도 잘 모른다는 소리야?
넌 모르지. 내 진짜는.
아! 어? 녀석이 내 손가락을 깨물었다. 그것도 이 자국이 남을 것이 분명할 정도로 세게. 난 놀라서 녀석의 무릎에서 반쯤 상체를 일으켰고 그 바람에 거의 녀석과 얼굴이 닿을 뻔했다. 코가 닿을 정도로 가까워졌는데도 녀석은 물러나주는 배려도 없이 뻔뻔하게 그대로 있었다. 다시 얼굴이 화끈 달아오른 난 어쩐지 부자연스러운 동작으로 녀석에게서 벗어나려고 했다.
알면 도망갈걸?
어?
녀석이 내 팔을 붙잡아 끌어당겼다. 난 어떻게 해볼 겨를도 없이 엉거주춤 녀석의 다리 위에 앉혀졌다. 당황해서 일어나려는 나를 녀석이 힘으로 다시 주저앉혔다. 거칠게 느껴질 정도로 완력을 써서 난 좀 놀랐다. 마주한 녀석의 눈동자에 묘한 기운이 서려 있었다. 녀석과 나 사이에 긴장감이 조성됐다. 녀석이 일부러 만든 긴장감이었다.
거봐, 도망가려고 하잖아.
<clears throat> 놀라서 그런 거야. 도망 안 가.
정말?
응, 정말. 난 서문현 네가 좋아. 너가 어떤 모습이든 사랑해주고 받아주고 싶어. 어?
싫으면 그만하라고 말해.
말을 끝으로 녀석이 한 손으로 내 턱을 받쳐들더니 거의 집어삼킬 것처럼 내 입술을 덮쳤다. 이전의 키스와는 달랐다. 전에는 입술 주위를 머무르면서 조금 내게 준비할 여유를 주었다. 하지만 이번엔 아니었다. 그대로 삼켜지는 것 같았다. 빨려 들어갈 것 같은 키스였다. 서문현은 완전히 흐트러져 엉망이 된 내 들숨날숨을 먹어치우고 있었다. 이렇게나 야한 키스를 하는구나. 진짜 서문현은. 피부 밑에 감각들이 곤두섰다. 점점 몸이 뜨거워지는 것 같았다. 나도 모르게 이상한 소리가 비집고 나올 것 같아서 나는 입술을 떼고 도리질을 쳤다. 현아, 그만, 잠깐만.
내 진짜 모습 보여줘도 돼?
응, 보여줘.
아까 그거 거짓말이야.
어?
싫으면 그만하라고 했던 말.
순식간에 커다란 손이 뒤통수를 감싼다. 몸이 기우뚱 기우는 바람에 나는 손으로 녀석의 가슴을 짚고 버텨야 했다. 녀석의 입술이 다시 들이닥쳤다.